어서오세요. 화식티비입니다. 어, 문 대통령님이 한국판 뉴딜을, 그린 뉴딜을 포함시켰죠. 그거 관점에서 종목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대장으로 보면, 네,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딱 어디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딱딱 나오죠. 그죠? 노란색, 핑크색, 이렇게 수익이 쭉, 여기도 핑크색, 뭐 스케일이죠. 네, 그리고 이제 그만 봐라 전량을 정리할 수 있는 이 꼭지를 넘기 전에는 절대 봐선 안 되죠. 왜? 빠질 거니까요. 자, 여기까지만 이렇게 보고요. 그럼 요 최근만 보면 되죠. 음, 예전 거는 과거 흐름이 이렇다라는 거고, 지금 어때요? 노란색, 핑크, 빨강도 나왔어요. 상당하게 깊게 보던 거예요. 보던 종목인데 어, 요번에 어, 발표가 나오면서 세게 움직이더라고요. 여기에서 저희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계시니까 요 화살표를 어떻게 보는지 한번 그 관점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위에 보시면 사례는 세 가지 사례가 있고요. 화살표는 노란색과 핑크색, 빨간색, 흰색이 있습니다. 네, 설명해 드릴게요. 자, 노란색은 관심 종목에만 넣어놓는 겁니다. 진입이 아니에요. 관심 종목. 이제 핑크색, 빨간색이 나오면 진입을 하는 거예요. 매수를 하는 건데 최소 삼 차 분할을 해요. 더 오 차, 십 차도 할 수 있겠죠. 내 돈은 똑같은 백만 원이라도 이걸 열 번 나눠서 살 거냐, 세 번 나눠서 살 거냐, 그 차이일 뿐이에요. 하지만 화살표는 보고 고민하자. 진입해야 된다. 아시겠죠? 하얀색은 내 계좌에서 전량, 전량 정리하는 거예요. 아예 빼버리겠다. 화살표가 있는데도 더 상승할 힘이 있다면 기다려주면 더 올라가게 합니다. 이제 여기는 꼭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돈이 많이 빠져나간다라는 그 표현을 한 거니까요. 근데 그 돈이 백억인지 천억인지 십억 나가야 빠지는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돈이 빠져나간다라는 것을 여기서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 여기가 무조건 백 퍼센트 전량 이건 아닙니다. 그리고 노란색이 나오고 핑크색이 나오고 바로 스물세 배 급등하는 사례가 두 번째 차트입니다. 그럼 세 번째 차트는 화식티비에서 좋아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죠. 노란색이 나오고 일 차 진입을 했어요. 최소 삼 차인데, 그리고 손실이 납니다. 빠져요. 그러면 이 차도 들어갔겠죠. 그 다음에 올라가겠다. 이제 삼 차 플러스권에서, 계좌가 플러스권에서, 네, 요때 기억으로는 제가 오십 퍼센트인가 육십 퍼센트 수익일 때 삼 차 물량이 들어갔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수익이 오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하는 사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노란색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그러고선 빨간색, 핑크색 때 분할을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나는 건데, 요게 제일 힘들어요. 개인들한테는 좋을지는 모르겠네요. 박스라서 기간도 있고 해서 힘든데, 어, 화식티비에서는 물량을 더 넣는 것도 아니고 시간은 시간대로 끌고, 그래서 조금 힘들지만 수익 주면 항상 감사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노란색이 여기 관심 종목에 왔죠. 관심 종목, 그래서 추적을 한 거예요. 계속. 근데 여기 들어와서 스케일 정도만 작업을 했습니다. 스케일 정도만. 그리고 코로나 나오고 쿵. 근데 여기 빨간색, 그죠? 빨간색은 완전 바닥일 수도 있지만 한 번 더 충격이 쿵 있을 수 있다라는 두 가지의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자금이. 그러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당시에 코로나 급락이 막 나오는데 매수하고 싶을까요? 설령 매수하려고 했다면, 예를 들어 천만 원 하려고 했다. 그러면 이 종목에 천만 원 하려고 했는데 삼백, 삼백, 삼백 들어가려고 했더니 여기는 어, 백만 원만 들어가 보는 거죠. 또 훅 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또 빠지는데 비중을 많이 넣을 수는 없으니까 근질근질 할 수 있으니 백만 원만 넣어놓고 쭉 빠지면 그 다음 핑크, 빨강. 그리고 이때 당시에 시장이 많이 좋으면서 이제 바닥이 어느 정도 잡히는 게 나왔었죠. 그럼 여기에서 대래 오백, 천을 다 넣어주는 거죠. 천만 원을 다 넣었을 땐 손절을 잡았겠죠. 아니면 오백, 삼백. 예. 화식티비에서는 막 몰빵, 어, 잘 갈 거야, 확 다 집어넣어, 이런 거 절대 하지 않습니다. 왜? 보면 화살표 잘 맞는 것 같지만 또 위험하기도 하고 관리 잘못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몸에 기계처럼 밴 상태이기 때문에 어, 항상 좋은 경우가 더 많지만 구십구 번 잘했다 한 번 딱 실수하면 그걸로 모든 계좌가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할을 철칙처럼 가져가는 거고요. 그 진입하는 자리는 최소한의 돈이 들어와야 화살표가 브레이크라도 잡아줘야, 빠지는 게 빠지는 자리에서 어떻게 화살표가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빠지다가 브레이크를 잡힌 거예요. 브레이크가 잡혀, 브레이크가 잡혀서 화살표가 돈이 브레이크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고 그 다음 브레이크. 그러니까 이제 이 바로 돈은 운전하는 사람들의 평균 단가다라고 보셔도 돼요. 여기 여기에서 브레이크 잡아볼래 했더니 안 잡혀서 여기서 버버벅. 그래서 평균 단가가 여기쯤. 그래서 이 종목은 이 밑으로 잘 내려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현재 요게 이렇게 좀 빠지면 빠지면 우리가 한번 공략하는 거를 해보려고 관심 종목에 한번 넣어놓으세요. 일 순위로 일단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만들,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 오늘 그 관심을 받아서 그런지 오늘 상한가를 간 것 같아요. 멈췄고요. 어, 영상을 음, 만들고 있는데 상한가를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흐름을 가만히 봐보면 이렇게 추세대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리지 마세요. 절대 절대 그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런 데서 위험해지는 거거든요. 더 맹신하고. 그죠? 자, 저희는 그런 걸 다 돈이 들어와서 작업을 해주기 떼고 해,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관심 종목에만 넣어놔야지. 이런 식으로 제가 관심 종목 주면 막 벌써 오십 퍼센트, 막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간 종목들도 벌써 있죠. 근데 조정 받고 우리가 누가 봐도 아, 여기는 매수하는 근거가 있군요. 화식티비가 좋아하는 이유가 여러가지 뉴스, 실적, 성장, 통찰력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투자를 하는 관점도 있겠지만 화식티비에서도 똑같고 투자자분들, 구독자분들 눈으로도 똑같은 시각적으로 보고 이걸 믿고선 우리가 투자를 하고 소액이던 고액이던 천천히 계좌를 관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내 종목이 또 이렇게 돼 있으면 또 아, 작게만 먹을 수익 날 게 아니라 좀 길게도 볼 수 있겠구나. 근데 길게 볼 수 있는데 무조건 모든 물량을 갖고선 길게 보는 게 아니라 그래도 중간중간 청산을 하면서, 자, 오늘 그린 뉴딜이 포함이 되면서 친환경 쪽 신재생 에너지 그쪽이죠. 풍력 관련해서 그쪽에서 현재 상태에서는 대장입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대장이지 대장은 항상 바뀌죠. 대형주도 있고 소형주도 있고 아니면 단기적인 이슈인지 아니면 대장이 바뀔 수도 있고, 하지만 우리는 그걸로 해가지고 이 종목을 공략하려고 하는 게 아니죠. 돈이 들어왔는데 이 상태에서 국책사업에 걸려든 거예요. 그러니 불난 집에, 아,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런가요? 네, 우리 캠프파이어 하고 있는데 더 기름을 부어주는 거죠. 그래서 불이 더 확확 타게, 더 갈 수 있게. 근데 이게 한 번에 쭉 가면 저희는 아쉽겠죠. 하지만 우린 그거를 보면서 아쉬워하나요? 이런 종목들은 지금 줄을 서 있어요. 너무 많이 있고 좋은 게 그 중에 어느 게 먼저 갈지, 가는 척하고 다시 빠질지 모릅니다. 풍력 관련해 가지고 종목을 다 돌렸어요. 다 돌려서 제가 어, 괜찮은 거 올려드려야지 했는데 없어요. 딱 한 종목이 더 하나 있었는데 어, 거기는 너무 얼투당치도 않게 너무 회사가 너무 안 좋아서, 네, 그리고 어, 그것도 오늘 이슈를 받아서 관심 종목 정도지, 이것처럼 그, 그 전에부터, 그 전에부터 자금이 돌았던 종목은 아니다. 그러니까 워낙 아직 오늘 발표에 의한 잠깐 이슈니까요. 그거는 음, 테마에 걸릴 수도 있겠구나. 우리가 긍정적으로 봤던 종목이. 하지만 우리는 테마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원래 돈으로 접근을 한 거다. 은전자들 돈으로 접근을 했는데 이게 같이 테마랑 엮이면 시세가 십 퍼센트 먹을 거 이십 퍼센트 할 수도 있고 좀 더 긍정으로 할 수 있겠구나. 요 정도 관점으로만 보시고요. 자, 그린 뉴딜도 포함이 됐다. 그러면 이게 에너지 쪽만도 아니겠죠. 여러 가지 많이 있을 겁니다. 자, 이, 아, 종목명을 말씀을 못 드렸네요. 어, 저번에 <laughs> 영상에도 종목명을 빼놔가지고 댓글에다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그때 알았는데, 자, 종목, 종목명은 동국 에스엔씨입니다. 아시겠죠? 자, 화식티비는 주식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곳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을 모든 것은 이렇게 화살표로 데이터를 내서 녹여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말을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영상도 많이 여러분들 지인분들하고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요. 좋은 내용도 많이 있으니까 좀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한 번에 볼 수 있게 재생 목록에도 일단은 간추려 놨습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생각 감사합니다.